블랙 아이보리, 블랙하고 아이보리 다 그렇게 있어요, 언니들. 블랙 아이보리. 기본적인 색깔들은 다 있어. 그리고 계속 이쪽하고 이쪽 보여드려야겠다. 어, 그 다음에 지금 기, 귀요미 스타일 계속 가고 있어요. 귀요미 미니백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가방도 귀여운데 이거, 이거가, 이거 같이 겸용인가? 자, 이거는 블랙만 있나 보다. 언니들 이거 블랙만 있는 것 같아요. 자, 블랙만. 이거, 이 가방 예쁘다. 자, 보여줘. 블랙. 이거 자크 안에 자크로 돼 있고요. 자크, 자크, 자크로 돼 있고요. 자, 스타일 보세요. 이렇게 블랙만 있나봐. 얘는 지금 블랙만 보이고 있어. 블랙만. 이것도 미니백으로 너무 예쁜데 언니. 이거 가죽. 크로스 같이 겸용으로 하셔도 되지만 크로스 안 하시고 토드로 사용하셔도 너무 예쁜 스타일. 자, 이렇게. 가, 이거가, 이거는 따로 구매인가? 따로, 따로 구매인 것 같은데? 이거 같은 상품이 없어가지고. 자, 일단 키링들은 따로 구매해요, 언니들. 일단 키링은 따로 구매하셔야 돼요. 자, 일 점 사. 자, 이거 미니백으로 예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백 스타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자크로 돼 있어. 아니다, 아니다. 이건 통으로 돼 있는데, 언니. 자, 이것도 기, 이것도 귀엽죠? 얘네들도 예뻐요, 언니들. 안경 계속 흘러. 자, 이렇게 안에 파우치 들어있고요. 파우치가, 파우치 되게 들어있고. 자, 아까 보여드렸지만 블랙, 지금 블, 블랙 보여드리고 있어요. 블랙, 블랙 보여드리고 있어요, 언니들. 그리고 크로스끈 있고, 크로스끈, 그 다음에 이렇게 슈, 토드로 드실 수 있게. 블랙이 지금 좀, 그, 블랙 잘 나가서 블랙 지금 개수 하나밖에 안 남았네, 언니? 블랙 개수 잘 나가서 지금 블랙 하나 남았어요, 그거. 자, 근데 이거 언니들, 이게 똑딱이가, 이거 아까 그 상품이 아닌가? 아, 틀리, 틀리구나.
아니, 아니, 아니야.
어, 틀리구나. 자, 틀려. 이건 주머니식, 복조, 복조리식이야, 복조리식. 자, 복조리식이에요. 그래가지고, 길이는 조금 내가 느슨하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걸로 길이 조절하셔서 조금 풀이, 풀릴 수 있어. 해볼까? 되게 풀... 음. 이렇게 하시면 길이는 조금 여유롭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미리 가방을 조금 여유롭게 하세요. 이거 완전 쪼여놔서 그렇거든?
자, 언니, 내가 가방을 조금 여유 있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걸로 가방을, 이거 끈 조절을 미리 하시면 돼요. 이렇게 끈 조절을 미리 하시면 조금 넓게 여유가 있어. 가방을 넓게 넓게 쓰실 수 있어. 이렇게 하셔서 파우치 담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시면, 어, 잡으시면 모양은 언니들이 잡으시면 돼요. 색상은 아이보리, 블랙, 아이보리 블랙, 그 다음에 브라운 이렇게 있어요. 브라운도 있어요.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 색상 나오고요. 어, 세 가지 색상 나오고, 나 또 갈까? 근데 짱짱 이렇게. 이 세무도, 세무도 언니도 이것도 귀여운데 세무, 세무로. 자, 세무로, 세무로도 미니백 보여드릴게요. 세무도 카멜 색상도 예쁘다. 블랙도 예쁘고. 자, 보고 싶은 거 언니들. 자, 카멜 색상도 예쁘죠? 카멜 색상 예뻐요. 블랙. 미니백이 언니들. 많은 양은 들어가지 않아. 얘네들은 미니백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 언니들. 자, 내가 미니백. 자, 미니백. 자, 카멜하고 블랙 있습니다. 세무 재질, 세무 재질. 세무 재질이에요. 세무 재질. 겨울에는 세무 재질이지. 큰 거 보고 싶으시면 말씀하세요, 언니들. 큰 거 또 가방 보여드릴 수 있어. 이제 내가 가방 갖고 와갖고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움직이기가 너무 힘드니까.
아니, 이거 너무 좁게 해서 그래.
응?
좁게 해서 그래.
응. 아니, 근데. 어. 그리고 미니백 중에 언니들 복조리 가방 얘네들도 귀엽지 않나? 자, 복조리 가방. 얘네들도 예쁘죠? 귀엽죠? 딱 정말 복조리 가방. 우리 끈으로 조절하는 가방. 자, 근데 귀여워. 캄, 브라운도 귀엽죠? 브라운도 귀여운 것 같아. 이렇게 복조리 스타일로. 복조리 많이들 매시잖아. 그쵸?
사람이 어딨어?
어? 네, 이렇게 매시는 거야. 사람 없다고?
아니, 더 이상 안 들어온다.
어. 그리고 세무 가방 중에 자, 이거, 이거, 이, 얘네들도 귀엽잖니. 열다섯 분은 누구야? <laughs> 도대체. 어?
자고 있어.
다들 켜놓고 자? 언니들, 야, 아, 여기 들어온 언니들 다 켜놓고 주무시나 봐요. 주무셔요? <laughs> 말씀 좀 해봐.
아니, 이거 팀장 얘기한 것처럼 데이터 수도 있어. 데이터.
어.
진짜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로 데이터로 써.
어, 그런가?
그래서 말을 안 하죠.
어, 자, 이렇게 똑딱이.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내 그거 아니, 아닌 거잖아. 돈 안 넣은 거야.
이거 안 넣은 거야?
어, 민초이스 투잖아.
아, 아, 진짜? 아, 아, 이건, 안- 이건 안 넣었어?
어, 그냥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야. 어. 자, 언니들 이것도 예쁘지 않아요, 언니? 얘네들도 봐봐.
이 사람들 아까부터 계속 있던 사람들인데.
응. 근데 들어와, 사, 언니들은 다 눈팅만, 눈팅을 하시는 건 괜찮아. 근데 <laughs> 말씀이 하나도 없어. 다 주무시는 건가요? <laughs> 자, 말씀을 해달라고. 자, 얘네들도 귀엽죠? 카멜, 자, 브라운 방금 있었고, 카멜색도 있고. 어우, 힘들다. 나 언, 고요 속에 외침 너무 힘들다. 자, 얘도 있어요, 언니들. 자, 얘, 얘도 귀엽죠, 언니들. 이것도 귀엽지 않니? 이런 것도?
응, 응.
그치? 하나씩 딸랑딸랑 너무 귀여운 쌤으로. 언니들, 이런 것도, 어, 너무 짱. 아, 이 가방도 너무 귀여운데. 아, 이것도. 자, 귀엽지 않아, 언니들? 이거? 색깔이 안 보이려나? 유튜브는 멈춰놔, 아예. 자, 보세요. 이것도 진짜 언니들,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 색상 브라운이랑 켜놓고 다들 딴짓하지 말라고. 빨리 봐. 빨리 보라고. <laughs> 응?
이제 꺼야 돼. 팀장이 삼십 분까지만.
어. 어! 언니들, 나 이제 그만. 그만할래. 자, 하나만 더, 보, 하나만 보여주고 이제 그만할게. 아까 그거, 그거 어디 갔지? 내가 샀던 그 가방은 안 보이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응.
언니들, 그만, 그만할까? 아니, 그거, 보, 그것만 보여주고 가고 싶었는데. 커피는 나중에. 이거 봐라.
이거, 어, 옆나,
내 가방 짝, 짝.
어, 미워, 미워 그거잖아.
<laughs> 어, 미워, 미워.
미워, 미워.
나 근데 말 안 하려고. 그 가방이 어딨더라? 여기 옆 라인인가? 아, 이 가방, 이 가방 너무 예뻐서 언니들 괜찮은 것 같아서 조금 이 가방만 하고 언니들 나 갈게요. 자, 자, 주머니 가방이긴 한, 이것도 지금 많이 토드 주머니 가방이긴 한데 언니들, 자, 인형 이렇게 있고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괜찮죠? 자, 안에 파우치도 되게 파우치가 있는 건 아니, 아, 파우치도 가방 똑같은 재질로 가죽으로 이렇게 들어있어. 고급스럽게. 그, 아까 그냥 비닐 막 그런 거 말고 똑같은 가방 재질로, 가죽 재질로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들어있고 가방 통이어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가요. 얘, 어, 자, 그리고 색상은 블랙하고 블랙 카멜, 네이, 어, 블랙 카멜, 이거 카멜 색상도 괜찮죠? 이렇게 있어. 이렇게 블랙하고 세 가지 색상 나오고요. 음. 그리고 가방 원, 가방 재질이 되게 부드럽게 나왔어. 가방 재질 부드럽게. 자, 우리 부드럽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거 괜찮아서 언니들 가격 대비 이거 괜찮, 괜찮아서 지금 보여드리고 방송하려고. 가격이 괜찮게 나와가지고. 우리 이거 이 상품 괜찮지 않아요? 가격은 일 점 사고, 자, 블랙이랑 어 블랙이랑 이렇게 나왔어요. 따로 키링 안 하셔도 되지만 내가 키링 달으셔도 돼. 키링 달고. 자, 이 가방 괜찮아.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야, 언니. 색상, 아, 색상 핑크도 있어. 핑크도. 색상 핑크도 있습니다, 언니들. 자, 이렇게 핑크 가방. 근데 가방 재질이 되게 부드럽고 너무 좋아요. 재질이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아. 가격 일 점 사. 가격 일 점 사. 일 점 사밖에 안 하는데 이거 가방 너무 괜찮아서 언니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거랑 좀 비슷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저도 이거 민트, 이거 연두, 연두 언니, 연두, 연두. 자, 근데 안에 이것도 크로스가 하나, 끈처럼 이렇게 매실 수 있는 크로스 가방이 하나 더 들었어. 이렇게 들었어, 언니. 크로스 가방이 하나 더 들었어. 이거 원통형으로 이렇게 생겼어, 언니. 원통형으로. 이것도 가방 재질 되게 괜찮아요. 자, 크로스 줄 있고요. 안에 파우치가 같이 들어있어. 그래서 이렇게. 요, 얘도 예쁘죠, 얘도. 얘도 예뻐. 연두. 색상. 근데 사, 이거 아이보리도 깔끔하고 예쁘죠. 인형, 자, 이렇게 인형 하나 매, 매달고. 인형 하나 매달고. 이것도 예쁘지 않아요? 언니? 가격 대비 이것도 너무 예뻐서 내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야. 일 점 사, 일 점 사. 자, 이렇게, 요즘에 이런 토드, 나 이거 내가 했어, 하나. 나 저도 했어, 이거는. 가방이 너무 괜찮아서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있어서 일 점 사. 가방. 자, 이 색상도 연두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예쁘죠. 지금 이것만 보여드리고 가려고. 자, 가격 보세요. 일 점 사예요. 언니들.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 언니들? 하, 보고 있는 언니들 왜 말씀이 없으신지. 색상 핑크도, 블랙은, 블랙 없습니다, 언니. 불, 어, 보라. 보라도, 보라도 너무 예쁘고요. 보라도 너무 예쁘죠, 언니. 지금 겨울에 이거 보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끈이 들어가 있나? 자기 색상별로 있는 거 보니까 스카프까지 같이 돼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것도 너무 화사해 보이고 예쁘죠?
너무 예쁜데 이거 색깔? 자, 보라까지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 아니 세, 가, 세 가지. 보라도 예쁘고 블랙은 없습니다. 블랙은 언니, 블랙은 다 나갔어. 블랙은 다 나갔어. 언니들 하실 분, 마지막으로 하실 분 안 계신가요? 하, 마지막으로 하실 분. 이런 이런 가방 괜찮은데 나 어, 없은가요? 없어요? 없어 언니? 나 이거 이제 방송한다 언니들. 가방 여기 정리해야 해야 돼. 그만해야 돼. 방금 보여드렸던 거 마음에 드신 거 없으실까요? 그럼 언니들 말씀 없으시니까 그럼 나 이제 방송한다 언니들. 목요일날 다시 올게요. 목요일날 다시 올게요. 언니들 혹시 오늘 보셨던 것 중에 어, 하시고 싶으신 거 있으면 그때 목요일날 말씀해 주세요. 목요일날. 목요일날 다시 올게요 언니들. 여기 방송 목요일날 다시 올- 목요일날 두 시, 두 시. 혹시 지금 민초이스 투잖아요. 민초이스로 찾아와갖고 팔로우 하신 분들 민초이스도 있어요 언니들. 그게 저 본계정이거든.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저 있으면 하시고, 지금 정지를 먹어놨는데 풀어줄지 안 풀어줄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민초이스 제가 방송 중이면 거기로 들어오시고, 어, 만약 거기 방송 아니면 투로 들어오시면 돼요. 투로. 제가 지금 원 아까 아침에 이상한 거 하나 보여줬다고 그거 음, 정지 먹었거든. 어, 그니까 이따가 민초이스 투로 들어오시면, 그러니까 만약에 저, 본계정 안 하면 투로 들어오시면 돼요. 음. 저 이제 가요 언니들. 저 목요일날 올게요. 목요일날 두 시에 올게요. 가방 방송 목요일날 두 시에 올게요. 이거 그때 다시 만약에 보셨던 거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그때 다시 어.